자, 여러분 지금 여기 37,000 로벅스를 기억하십시오. 오늘 얼마를 쓰는지. 더헌트 메가 에디션 게임을 총 25개에서 미션을 깨야지 여기는 보상들을 얻을 수 있는데, 우선 일단 발키린 받았고 이제 22개가 남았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현질을 하면 더 얻기 쉽다는 거야. 게임마다 가서 미션을 깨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22개 게임에 현질을 해야겠지. 많기도 해. 그래서 오늘은 있는 돈을 다 꼬라박으면서 이것들을 깨볼 겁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빨리빨리 넘길 수도 있는데, 뭐 드라이브 월드부터 가볼까? 모든 사냥호비 완료. 야, 근데 이런 게임 오면 차 먼저 쇼핑하고 시작해야지 쉽지 않을까. 더헌트 미션이 이거 4개 깨야 되네. 차로. 성능 좋은 거 있어야겠지? 로벅스 샵이 있는데. 야, 이 차 주는 거 뭐냐? 나 이걸로 가겠습니다. 샀으니까 깨러 가자. 일단 들어와서 아무도 없는 사람이 깰 수 있게 만들어놨다는 거잖아. 이걸 4개 다 깨야 돼? 참. 오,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스피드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어어어어, 아, 오. 어어어, 거지 같은 거. 오, 여기야, 입구. 아, 실화냐? 이거 운빨이잖아. 여기 딱 맞춰서 가지. 하고요. 하나, 클리어. 4개 해야 돼. 아니, 겁나게 갔네, 이거. 이거 진짜 운빨이야. 딱 타이밍에 맞게 가지기를 바라면서 가야 돼. <laughs> 아니, 거지 같은 차. 참 거지같이 만들어놨다, 이거. 어? <laughs> 뒤에 차 오는데? 야, 난 나름 현질 유저라서 나보다 빨리 가진 않을 거야. 아니, 여기. <laughs> 야, 이거 뭐야? 아, 대충 좀 주지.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놔 했나. 좋았다. 아, 4개 됐고요. 7개 되면 보상을 받는데. 빠르게 스폰지밥 타워. 이 게임 제가 많이 했던 게임이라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야. 무조건 이 캐릭터들로 해야 돼? 일단 이 할매 좋고요. 그리고 그냥 앞에다가 꼬라박아놔도 괜찮거든요. 뭐 이겼습니다. 로비 가서 제가 이 게임에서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 이게 다 게임 패스들이거든요. 상점 가면 이렇게 게임 패스를 살 수 있는데, 이렇게 제가 한 2만 로벅스치 넘게 모았어요. 이렇게. 근데 이걸로 뭘 할지를 모르겠네. 나중에 그냥 뭐 줘버리는 컨텐츠 하던가 해야지. 빠르게 다음 게임으로 가겠습니다. 야, 3개를 먹다. 야, 근데 플레이어 먹기 뭐냐? 뭐 재밌겠는데? 사자. 근데 뉴비한테 밥 주라는데? 순간이동. 내가 먹는 게 아니라 얘한테 줘야 되잖아. 아니, 버그 걸림 뭐야? 아, 내가 커지고 빨라지면 더 먹이기 쉽대. 그러니까 먹이는 건 이런 거 줘야 되네. 타코 먹어라. 어? <laughs> 아니, 어떻게 줘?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하면 크게 업그레이드 이렇게 하고. 야, starter pack.
Starter pack? 아, 뭐야. 근데 이게 돈 겁나 많이 주네. Rainbow pack. Rainbow name tag 준다는데? Rainbow pack 구매해서 크기 한 4번 사고, 먹는 속도 어떠야지. 아, 비싸다. 나머지 이렇게 하면 알뜰하게 잘 썼죠. 아, 근데 뉴비가 땅은 안 먹나봐. 먹어. 야, 왜 안 먹어? 야, 먹어. 어떻게 먹어? 어, 먹었다. <laughs> 이걸로 기절시킨 다음에 주워. 로아. 로아 친구야. 입 벌려. 예전 더헌트는 뉴비 밥 주는 게임 완료했습니다. 이제 진짜 화나는 게 뭔지 아세요? 피자 잡으려고 이렇게 잡으면 가끔씩 피자가 안 잡아지고 계속 눌러도 바닥이 계속 잡아져. 지금 뭔가 잡아지는데 힘들었다. 내나 개 많이 처먹는 뉴비야. 쓸데없이 돈 좀 많이 쓴 것 같은데. 뭐 자동차 분쇄기 이것도 빠르게 깨겠습니다. 그러면 보상을 받는데 지금 어차피 다 해야 되는 거니까 가리지 말고 하자. 이 게임 예전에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아마 조금밖에 안 했을 거야. 야, 뭐 한정판 제품이 있는데? 일단 차례 사서. 야, 근데 크레딧을 얻으래잖아. 그냥 사면 되는 거 아님? 뭐 500 크레딧 구매 했네요. 깨졌네. 근데 내가 산 차는 어디 갔을까? 설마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고 차를 주는 게 아니었나 봐. <laughs> 미션이나 하자. 가자. 진짜 조랄. 진짜 오바야. 어떻게 올라갔는데. 야, 좀 힘 좋은 차 사서 가자. 좀 힘 좋은 차 샀습니다. 나 어디야? 아! 화산에서 부활하네? 나 차 왜 샀냐? 다시 올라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일단 가서 깹시다. 진짜 억울하네. 점프! 아, 여기서 100m 하란 건가? 아, 84밖에 못 가? 이런 개 같은 게임. 가자. 나이스. 깼다. 잠금 해제. 이게 뭐야? 어디다 쓰는 거야? 와, 지금 7개 했는데 너무 힘들어. 몇 개, 그리고 로벅스도 얼마를 썼냐. 이거 쉬운 게 아니야. 진짜 별로다. <laughs> 괜찮아, 다음 거는 좋겠지. 저 12개 모으면 폰같이 생긴 거 맞는데? 딱 봐도 좋은 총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다 기본 총 쓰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거 카스맵인데요? 아니 왜 나 좀비야 태어나자마자. 아, Moving moving moving. 뭐 어쩔 수가 없어. 좀비로 만들어버리고 좀비로 만들어버리고 까불면 이렇게 되지. 이거 사람이 이기기가 너무 힘든데? 야, 이러면 사람 하는 자부심 생기지. 나 이거랑 이거랑 dual AK. 와, 깐지 뒤져. 한 마리만? 개패. 오, 나 막혔어. 아, 제발. 개 같은 놈들. 아유, 양각 잡혔어. 아니, 우리 팀 뭐해. 아, 지금 즐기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빠르게 이거를 즐기면 좋기도 하지. 개지루했다. 라이벌 완료. 엄마한테서 탈출하라는데? 가자 이걸로.
Don't you have studying to do?
<laughs> 근데 엄마가 인상이 좋으시네. 길 건너 친구들 아니야? 맞다. 먼지 여행. 근데 여기는 문제가 차 쇼핑이 마려워진단 말이야. 이미 그때 맥라렌인가 사긴 했는데 뭐 트럭. 근데 비행기 나올 수 있는 건 뭐냐? 오랜만에 오니까 별게 다 있네. 근데 이런 게 또 이벤트 모드에선 못 쓸 수도 있거든? 아니 GTR 사고 싶은데? 아니 근데 시즌 패스 다 깨야 되잖아. 아니 죄송합니다. 이벤트랑 관련이 없긴 한데 GTR은 얻어야 돼가지고 이거는 이해 좀 해주십시오. 뭐야, 선물해줄 뻔했네. 바로 모두 건너뛰기. 이거 야, 뭐가 많이 들어왔겠는데? 비행기 나오는 것도 좀만 뽑아볼까? 이건 뭐 한 3번만 하고 안 나오면 안 하겠습니다. 안 나왔고, 나올 리 없고. 어? 나왔는데 이게? 1퍼짜리가 나와버렸어. 야, 저번엔 진짜 몇천 로벅스 써도 안 나오더니 1퍼짜리가 전투기가 나오면 개꿀 아닌가? 야, 심지어 이벤트 모드에서 못타. 이벤트랑 관련 없는 거에다가 돈 <laughs> 개꼬라가 버렸어. 헐, 보 걸리는데? 자연재해 서바이벌 완료했고요. 이제 폰을 얻을 수 있는데 잠금 해제. 이게 폰이야 뭐야? Tech pack? 그냥 장식용 등에 매는 그런 거 같은데? 갖다 쳐. 야, 이 새끼는 뭐냐? 들어오자마자 충격적인 거 있는데? 바이크 사서? 아니야, 너무 느려. 포르쉐 타이칸 사서 Go! 완료. 와, 이거는 술래잡기 이런 게임인가? 태그 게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스킨 좀 사서 하자 하는 김에 기분이라도 좋게 사서 분할. 그리고 이 게임도 완료. 술래잡기 게임. 타워 디펜스 Go. 깼다. 타워 디펜스 40분 걸려서 35분 걸려서 깼어. 현질 안 했으면 더 힘들 뻔했네. 계속 그리고 현질하고 부활도 해가지고 깼습니다. 아니, 나만 어렵게 느껴지는 건가? 왜 이렇게 힘들지? 먼지 같은 여행도 완료. 돌아와가지고 이제 날개를 주네요. 날개. 아스널. 아스널 클리어. 낚시하는 피시 게임. 낚싯대 사서 하자. 낚시 게임 완료. 와, 이거는 고든 램지 요리하는 대회 게임인데? 오케이, 깼어. 힘들다. 거의 다 왔다. 야, 이 보스 잡는 게임 뭐야? 뭐 돌려 바로. 칼 꺼내는 게 어딨어. 복싱하는데 지금. 깼습니다. 더메가 토큰 찐막 남았는데 제일 어렵다고 난리 난 거 딱 얻는 거 보여드리고, 뭐 타디시도 딱히 안 했었는데 재밌네요 하니까. 이것도 퀄리티 지려. 마지막 압력, 마지막 거 바로 깼습니다. 후, 집에 가자. 뭐야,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하나 남았네. 아, 패시뮬 바로 깼습니다. 진짜 가자 이제. 추적기 잠금 해제. 아, 보니까 더 얻기 어려운 코인이 있다. 아니, 나 여기까지 할래. 이템들 다 얻었으면 됐지. 아마 이거 막 이런 거 다 하고 그러면 100만 달러 받을 수 있는 그 기회 그런 게 생기나? 도박하러 가는 게 더 이득이야. 이거 할 바에는. 이렇게 다 얻어봤고 템들 꽤 멋집니다. 검은 뿔 딱 장착하니까 안 어울린다고요? 여러분도 그럼 꼭 얻으시길 바라고, 골드 패스는 솔직히 장기적으로 이제 리미티드가 안 된다는 소문도 있지만 된다면 손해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거 1200 로벅스로 내놓으면 어차피 다 깨실 분들은. 야, 오늘 총 얼마 썼지? 한 3만 몇천 로벅스였더라. 자세한 금액은 편집할 때 오른쪽 위에나 왼쪽 위에나 어디에 놓겠습니다. 이틀에 걸쳐서 했는데 이틀 동안 하니까 진짜 뼈 빠지겠네. 기간이 한 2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틀 안에 하니까 불가능한 건 아니네요. 근데 이 압력이 어렵긴 하더라.